오늘 말씀은 아가서 1장 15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멘. 참 이 아가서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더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과 친밀함으로 나아가게 하는 은혜를 더 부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15절의 말씀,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How beautiful you are. 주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렇게 정말 주님이 여러분을 볼 때 정말 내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냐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 앞에 엎드리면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내 앞에 참으로 어여쁜 자라, 이런 말씀을 주실 때 정말 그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그게 얼마나 나로 하여금 힘을 얻게 하는, 가슴을 벅차게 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아, 나는 이렇게 부족한데, 나는 이렇게 고통 가운데서 부족한 모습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은 나한테 이렇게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사랑아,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가. 그 감동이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주님이 여러분을 향하는 그 마음이 How beautiful you are. 왜 우리가 그렇게 주님 눈에 아름다울 수가 있느냐. 내가 무엇을 잘해서, 아니면 내가 거룩해서, 내가 의로워서 그분 보시기에 흠도 티도 없어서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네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답냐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누가 있기 때문이에요. How beautiful you are. 네 안에 바로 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피뿌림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피를 볼 때 How beautiful you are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분이기 때문에 그는 내 기쁨이요, 내 사랑하는 자. 그렇죠? 이는 내 사랑하는 자야. 이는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저희 말을 들으라. 예수님이 우리 심령에 있다면, 예수님이 우리 심령에 뿌려진 자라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보실 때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How beautiful you are. 내 사랑아. 한국말로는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다, 어여쁘고 어여쁘다 이렇게 표현했지만 제대로 번역을 한다면 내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주님 눈에 보시기에 어쩌면 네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느냐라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어쩌면 그렇게 그 아름다우신 예수님이 그 피를 흘려서 죽기까지 너를 이렇게 사랑하는 자일 수가 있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주님은 뭐라 그랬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말과 이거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어떻게 나를 버리시기까지 저들을 사랑하시나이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을 짊어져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버려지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사랑을 저와 여러분은 정말 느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버리시기까지 사랑하는 자예요. 그 사랑하는 자가 주님의 눈에 어떻게 보냐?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우리 비둘기 그러면은 제일 먼저 뭐가 떠올라요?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침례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에게 임했어요. 또한 속죄제물로 드릴 때 비둘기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비둘기가 제물로 드려지는 것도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이 또 성령으로 임하시는 것도 비둘기로 표현되어져 있는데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주님이 사랑하시는 주님의 교회, 그 주님의 신부가 비둘기같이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정말 내 눈이 주님 앞에 비둘기같이 아름답다라고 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돌아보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비둘기같이 아름다울 수 있느냐. 비둘기는 순결함을 상징해요. 주님의 순결하고 그 퓨어하고 주님 앞에 정말 아름답게 보여지는 그러한 분으로 상징이 되어질 때 내 눈이 비둘기 같다는 건 우리 눈이 비둘기 같은데 왜 비둘기 같지만 그 앞에 술람미 여인의 고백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 술람미 여인이 고백을 뭐라 그래요? 우리 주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의 고백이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멜화 송이로구나 라고 고백을 하니까 내 눈이 아름답구나. 왜? 예수님을 보는 내 눈이 그와 같으니 내 눈이 비둘기 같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는 눈이 어떻기 때문에? 몰약 향주머니를 보고 예수님을 보는 눈이 엔게디 포도원의 고멜화 송이처럼 보기 때문에 내 눈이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바로 나의 생명의 주요, 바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향기로 내가 그분을 바라보고 있는 그 눈, 그 눈이 참으로 아름답다. 그 아름다움이 바로 비둘기처럼 아름답다.
비둘기가 순결한 것처럼 우리 눈에 예수님의 보혈이 발라졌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사랑의 연합의 관계로 이루어지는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비둘기의 눈과 같이 아름답다 이 말이에요. 성경에 또 다른 눈으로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어요. 내 눈이 어떤가? 정말 이 비둘기같이 순결한 눈인가? 아니면 다른 눈을 말하는데 시편 101편 5절을 보면 교만한 자를 눈이 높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눈이 순결한 비둘기 같지 않고 교만해서 스스로가 높아져서 내가 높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내려다보고 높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러한 것이 눈이 높아진 자예요. 그건 순결하고 낮아지고 겸손한 눈이 아니라는 얘기죠. 또한 베드로 후서 2장 14절의 말씀은 또 그 안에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되어져 있어요. 우리 안에 탐욕이 있고 우리 안에 음욕이 있는 눈으로 바라보면 그 모든 눈이 음심이 가득한 눈인 거예요. 탐심이 가득한 눈인 거예요. 결국은 그 교만함으로 내 안에 심령이 교만이고 또 그 음심의 눈은 내 안에 마음에 교만한 마음이, 음심의 마음이, 음욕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의 눈이 어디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나온다. 우리의 보는 눈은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보는 눈이 결정이 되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의 눈이 정말 비둘기같이 순결하다는 얘기는 우리의 마음이 비둘기처럼 온유하고 순결한 심령이 되어졌다 이 말이죠. 우리가 온유하고 순결한 눈이 되어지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죄인의 심령이 되어진 사람. 그 죄인의 심령이 되어져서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내 죄사함이 얼마나 큰지를 느끼고 겸손하게 낮아진 자의 눈이 바로 비둘기와 같은 눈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고 내 안에서 내가 온전히 옳다, 내가 온전히 뭔가 잘 되고 있다, 또한 세상을 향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구하고 땅의 것을 찾으면 그 눈은 비둘기 같은 눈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How beautiful you are. 네가 정말 내 눈에 보기에 얼마나 아름다운지라는 그 말은 내 심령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어졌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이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사랑의 연합이 이루어지는 걸 기록한 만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완전히 하나로 연합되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지는 한 마음이 되어질 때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진 자가 되어질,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자가 되어질 때 그 사랑을 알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돼서 연합이 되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아가서 1장을 보면 주고받고 주고받아요. 무엇을 주고받아요? 내가 당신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내가 보니 네가 이렇게 사랑스럽구나. 서로 자기 사랑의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 고백이 서로 간에 이루어져서 하나가 되어지려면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마음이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우리의 마음이 비둘기처럼 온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아는 겸손의 마음, 온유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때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그래서 내 눈에 보기에 네가 이렇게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아름답다 말하니 그 다음에 16절 17절 말씀이에요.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거는 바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 하나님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진 자들이 이제 다시 고백을 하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누가 어여쁘고? 나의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님이 어여쁘고 화창하다. 자, 화창하다라는 말은 우리가 날씨가 환하면 화창하다 그러죠. 어쩔 때? 푸른 하늘이 있고 맑은 태양이 비치고 정말 날씨가 쾌청할 때 화창하다 그래요. 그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어떨 때 과연 화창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내 안에 정말 기쁨이 넘치도록 주님을 만난 기쁨이 정말 이 맑은 태양의 푸른 하늘과 같이 빛나게 내 심령이 밝아져 있을 때, 환할 때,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야. 정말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만날 때 이 술람미 여인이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참으로 어여쁘고 화창하다라고 할 만큼 예수님을 만난 내 심령이 이와 같이 예수님이 어여쁘고 화창하게 느끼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정말 어여쁘고 화창하게 느껴진다면 내 심령에 무엇이 넘치는 거예요? 기쁨이 넘쳐지는 거예요. 주님이 보실 때 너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다윗 왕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렇죠. 우리도 예수님 마음에 합한 자. 근데 다윗이 왜 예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질 수 있었어요? 왜 여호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질 수 있었느냐? 엄밀하게 말하면 다윗 왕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마음에 합한 자요, 기뻐하는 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온 다윗 왕이 어떻게 해서 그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느냐? 참으로 겸손한 자이기 때문에 그는 무엇든지 하나님 앞에 다 묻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고 생각을 하고 주님이 무엇이든지 다 하시는 주권의 하나님이라고 그를 섬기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뭐든지 다 맡기고 하나님 앞에 사는 자라면 주님이 내게 비록 고난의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은 어여쁘고 주님은 화창하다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할 수 있죠. 사도 바울이 말씀하기를 뭐라 그랬어요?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고난 가운데도 기뻐할 수 있는 것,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이 모든 것의 주권자라는 신앙이 있을 때예요. 그분이 다 이루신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고 그분 앞에 다 맡겨진 상태에서는 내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은 아름다워. 나는 그 분께 모든 걸 맡긴 삶이니 내 마음은 항상 기쁜 천국이 되어져서 화창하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항상 화창해야 돼요. 항상 기뻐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잠잘 수 있는 침상, 하나로 연합되어질 수 있는 침상이 바로 푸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내가 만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합공을 하는, 함께 합공을 해서 하나가 되어지는 그 상태가 되어짐을 말하고 있어요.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지니 내 마음은 항상 천국이고 내 마음은 푸른 거예요. 그래서 나의 어여쁜 자가 화창하다 말할 수 있고 우리의 침상은 푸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푸르다라는 거는 하나님의 신성을 상징해요. 영적인 거. 하늘나라가 푸른색으로 표현되죠. 계시록 4장을 가보면 그 무지개가 하나님의 보좌에 둘려져 있고 거기에 보석이 있는 것을 말하는데 그 보석이 벽옥가다. 근데 벽옥은 푸른색의 옥을 표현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그 신성이 충만하니 벽옥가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니 우리의 눈은 비둘기의 눈과 같고 주님과 하나가 되어진 우리의 심령은 천국이 되어지니 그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지고 합공을 하는 내 심령은 참으로 푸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어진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와 같은 심령이 되어진 사람이 시편 23편 2절에 있는 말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니. 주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는 얘기는 항상 생명의 말씀을 먹을 수 있으니, 내가 예수님의 침상에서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얘기는 주님의 보좌 앞에서 주의 말씀을 늘 받고 주님과 연합의 관계를 맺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 안에서 푸른 초장에 나를 누이시니 누웠다라고 말했잖아요. 말씀 속에서 내가 눕고 말씀 속에서 내가 누리는 삶을 살고 있고 주님의 말씀이 내게 생명으로 오기 때문에 푸른 초장에 나를 누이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여러분 생명의 말씀으로 받으십니까? 주님이 생명의 말씀으로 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냐 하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온전한 침궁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 합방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 함께 되어지는 연합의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은 그 심령이 푸르다라는 거예요. 그 심령이 푸른 초장에 누운 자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배부른 자예요. 안식하는 자예요. 부족함이 없는 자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우리는 정말 부족함이 없는 풍요를 누리고 안식을 누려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맨날 굶주리고 맨날 부족하고 뭔가 모자라 있다라고 느껴져서 있는 사람은 예수님과 온전한 침궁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온전한 합방이 이루어지지 못한 거죠. 그만큼 그 안에까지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오늘 아가서 1장의 앞부분에서 왕이 나를 그의 침궁으로 불러들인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오라고 말씀하세요. 어디까지 오라고? 안뜰까지 오라고? 아니요. 지성소까지 들어오라고. 그걸 들어오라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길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십자가 길로 들어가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완전히 들어가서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냐? 예수님의 심장까지 들어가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심장은 바로 그 사랑이 있는 곳, 사랑의 피가 흐르는 곳이에요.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그 사랑의 피를 뿌림을 내 심령에 받는다면 내 심령은 바로 물된 동산과 같이 되어지고 바로 이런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라는 고백을 하는 사람이 되어질 것입니다. 주님이 술람미 여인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가래로구나. 우리의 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서 주님의 집으로 지어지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이에요. 에베소 2장 20절에서부터 22절의 말씀, 너희가 선지자들과 사도들 터 위에 세우심을 입어다 말하고 있어요. 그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이 돌이 되어주셨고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무엇으로 세워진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세워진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집, 바로 하늘 성소로 지어지는 걸 말하는데 오늘 술람미 여인의 입술의 고백이 솔로몬을 통해서 기록된 말씀을 보니 우리의 집은 바로 왕과 왕의 아내가 되어진 술람미 여인이 거하는 그 집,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가 된 우리가 거하는 그 집은 백향목으로 무엇이 되어져 있어요? 기둥이 세워져 있어요.
잣나무로 서까래가 세워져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표현되어진 레바논 백향목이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졌죠. 기둥이 세워졌어요. 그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그 아름다운 백향목으로 세워지는 것처럼 이 기둥을 보니 계시록에 가서 새 예루살렘 성전이 내려온 걸 보니까 12기둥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기초돌이 12지파가 기초돌이 되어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연합된 자들이 이와 같이 하늘 성전의 백향목 기둥이 되어지고 잣나무 서까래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잣나무를 아름답게 거룩하게 하나님이 만드신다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이사야서 60장 13절의 말씀에 주님이 그 잣나무를 가지고 하나님의 집이 거하는 곳으로, 거룩한 곳으로 아름답게 짓는다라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우리 같은 자들을 하나님이 향기로운 나무, 아름다운 나무로 만드셔서 하늘 성전으로 짓게 된다는 이야기를 이사야 선지자 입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술람미 여인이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거하는 그 집이 이렇게 지어졌다라는 이야기예요. 아름답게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서 주님 안에서 그 예수님이 가지신 거룩함과 그 영광과 안정됨이 온전히 풍요롭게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처소로 우리가 지어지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어진 곳에 누가 거하는 거예요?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진 자들이 거하게 되어진 거예요. 주님과 하나가 되어진 자들이 거한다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의 고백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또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아는 자들, 경험한 자들, 그죠? 머리로 아는 자들이 아니라 가슴으로 알고 느끼고 경험한 사람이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내가 예수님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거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성전인 것을 느끼고 깨달아서 경험한 사람, 이런 사람이 되어야지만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 내 안에 평강이 있고, 주님이 함께 하시니 내 심령이 푸르고, 주님이 함께 하시니 그 영광이 어떠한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거하는 이 집이 바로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세워진 기둥인 거예요. 내 믿음의 기둥이 무엇으로 세워져 있어요? 견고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기둥이 바로 내 안에 세워진 성전이죠. 왜 이러한 말을 하냐? 너무 그 성전이 아름답다고 느낄 때, 그리고 흔들림이 없는 견고함이 느껴질 때 우리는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시편 우리 121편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21편 우리 2절로부터 8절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주님이 정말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함께 있다면 함께 2절로부터 8절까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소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정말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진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정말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121편에 하신 이 말씀이 바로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능치 못함이었고 그분은 무소부재하시며 그분 앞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것이 없는 전지하신 분이에요. 전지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하나가 되어지, 합방을 이뤄서 완전히 하나가 되어진다 라고 말씀하시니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실족하지 아니하고 어디에 있도 나를 지키시는 여호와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불꽃 같은 눈길로 우리를 보시니, 그리고 나를 지켜주시니 내가 햇빛 가운데 있으면 그분이 그늘이 되시고 내가 어두움 가운데 있으면 그분은 내게 빛이 되시고, 아멘. 광야를 통과하는 이스라엘에게 낮에는 구름 기둥이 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이 되신 것처럼 낮에 해가 상하지도 못하게, 밤의 달이 나를 추워서 해치지도 못하게, 어두움이 나에게 찾아오지 못하도록 나를 지켜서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내 영혼을 지키시는데 모든 출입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내가 들어오도 나가도 예수님 안에 들어오고 나가고, 다시 말하면 주님 안에 성전에 들어갈 때나 아니면 세상 가운데 나가 있을 때나 그 모든 것을 지키시며 함께 하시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것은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져야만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완전한 침공의 역사가 일어나서 내가 그의 신부가 되어지고 그분이 나의 신랑이 되어질 때에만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지금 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서로 주고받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그 아름다움이 큰지를 얘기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정말 감사와 영광과 존귀의 찬양을 드리는 우리의 모든 걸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